또 다른 나이에 따라서 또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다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언급드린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조심을 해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새해 특집 산타, 자, 호랑이띠. 네, 호랑이띠에 대해서 또 새해 내년 계묘년에 어떤지 선생님께 간단하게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범띠. 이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 뭐가 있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는 거, 이 38 되시는 병인생분들, 이 분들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이 병인생분들이 약간 조금 인간으로 그 구설시비다 약간 이런 얘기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멀리 갈 필요도 없고요. 당장 내 가족이 됐든 아니면 일하시는 곳에 계신 어떤 뭐 동료분이 됐든 아니면 사업적인 뭐 어떤 파트너가 됐든 기존에 조금 잘 지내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던 분들도 조금 이런 인간관계 때문에 조금 머리가 아파지고 그런 갈등이 조금 생길 수 있는 수가 많으신 걸로 저는 비춰지거든요. 이제 그리고 또 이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병인생 분들이 조금 욱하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성격도 조금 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또 일하는 방식 역시도 누구한테 부탁하거나 시켜가지고 답답할 것 같으면 내가 먼저 확 가가지고 그냥 해결을 보셔야 되고, 이런 분들이 조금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자꾸 말이 빨라지나? 하여튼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주변에서 자꾸 인간으로 구설수가 따르고 자꾸 충이 붙는 해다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임인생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62 되실 텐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의 가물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집안에 예를 들어서 산소를 움직일 계획을 가지시는 분들, 또 이번에 또 계묘년에 또 윤달이 들어가지고 산소에 관련된 것들을 뭐 재정비를 하든 뭘 합장을 하든 뭐 이장을 하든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실 텐데요.
네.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그 산소에 대한 부분들을 잘못 넘어가게 되면 집안에 우환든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원래도 계속 집안에 이런 조상의 기운이나 이런 것들이 더욱더 많이 발동하는 해운년인데, 이때 예를 들어 윤달이라고 해서 아니면 뭐 날짜만 무슨 손 없는 날이라고 해서 산소에 대해서 뭔가 움직이시거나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크게 우환이 될 수 있는 그런 띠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있거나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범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신년에 들어와서는 항상 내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 내 가족이 먼저가 돼야 되는 그런 해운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좋은 점은 뭔가 계속 답답하게 뭔가를 준비하고 있거나 생각만 했던 분들이 또 활동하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해다라는 얘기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또 다른 나이에 따라서 또 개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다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언급드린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조심을 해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뭐 자리 변동수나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 혹시 투자나 그런 걸 좀 조심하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네. 그렇죠. 대신에 이미 준비했던 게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에 따라서 과감하게 또 도전을 하는 운이 들어오는 것도 범띠해가 되겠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범띠분들은 뭐 아니면 도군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야, 범띠분들 뭐 내년에 투자 계획이나 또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좀 당차게 좀 밀고 나가셨으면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이제 범띠의 사주를 간단하게 봤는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범띠만 놓고 사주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범띠분들 와서 정확한 상담은 사주와 일주를 넣어서 상담을 하시는 게 올바른 길입니다. 여기 상담전화 여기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오늘 또 이렇게 범띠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자, 다음번에 더 다른 띠로 또 여러분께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